안녕하세요. 임연웅 테크닉입니다. 이 어린 천재들 세 살, 네 살 때 하이든을 하고 어, 모차르트를 연주하는 이 영재들, 천재들 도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 성인 연주자들이 평생을 살아오면서 한 연습의 양만큼도 살지 못한 이 천재들, 어떻게 음악성은 둘째 치고라도 어떻게 이 동작들 어쩜 그렇게 자연스럽고 그렇게 작은 악기로도 그렇게 큰 소리를 내면서 이 동작들이 나오는 걸까요? 인간의 근육은 다운과 아니 <laughs> 인간의 근육은 수축과 수축과 이완을 합니다. 수축, 이완. 관절은 음, 방향을 잡고 구조를 유지를 합니다. 다른 건 없어요. 근육은 그냥 쪼그라들었다가 펴졌다가 둘, 둘, 두 가지 작용밖에 하지 못해요. 활의 동작도 마찬가지겠죠. 자, 인간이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힘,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가지고 인간이 힘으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힘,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딱 하나예요. 누워있다가 일어나, 어, 몸의 위치를 올린다. 과일을 들어서 먹는다. 젓가락을, 수저를 들어서 먹는다. 어, 위치. 위치 에너지를 바꾸는 거예요. 우리가 앞으로 걷는다고 얘기하죠. 음. 앞으로 걷는 거 아니에요. 다리를 들어 올려서 위치를 변화시켜서 내려놓는다. 들어 올리고 내려놓는다를 반복하는 게 어, 걷는다예요. 팔도 마찬가지죠. 앞뒤로 흔든다고 하지만 어, 위, 아래. 앞뒤가 아니에요. 위, 아래. 위, 아래. 인간의 움직임은 위아래다. 자, 우리 활쓰기. 요게 어, 비밀이 아니에요. 이미 수백 년 전부터 이 활의 선지자들, 연주자들이, 우리의 선생님들, 전수해 주신 분들이 이미 얘기를 했어. 우리 down, up이라고 얘기하죠. 이게 왜 down up이야? Right, left지. Right, left지. 이게 왜 down up이에요? Down up은 뭐예요? Up, down. 얘기해 줬잖아. Down up이라고. Down, up, down, up. 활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 팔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야. 인간이 수백만 년 전부터 갖고 있던, 유전자에 갖고 있던 동작, 가장 강력하고 가장 자연스러운 힘, 에너지, 동작, 위아래. 들어올리고 내리고.
뭐 밤이나 딱딱한 뭐 열매를 깨야 돼. 돌을 들어 올려서 돌을 들어 올려서 수직으로 내려친다. 내려 찍는다. 뭐 밀고 들고 뭐 때리고 이게 아니라 들어 올려서 내려 찍는다. 긴 봉으로 땅을 파기 위해서 수직으로 땅을 그대로 내려 찍는다. 활 똑바로 쓰라며. 직선으로 써야지 가장 힘의 효율이 어, 전달이 되잖아요. 인간의 동작은 수직으로 직선으로 쓸 수 있는 동작이 없어요. 다 원운동, 반원. 원으로 회전을 하는 거예요. 축을, 축으로서. 직선은 없어요. 유일하게 직선으로 움직일 수 있는 힘 동작, 물건을 떨어뜨린다. 이 떨어뜨리는 힘을 따라서 팔이 수직으로 가장 강력하게 내려 찍는 힘, 원시시대 때부터 유전자에 갖고 있던 원시적인 동작, 태어나자마자 갖고 있는 동작, 들어올리고 내려 찍는 거. 이게 활의 움직임이에요. Up, down, up, down. 이거를 다운, 뭐지? 좌우로 생각을 하면은 머릿속에서 이제 오류가 생기는 거야. 왜? 몸의 동작은 위아래인데 이거를 좌우로, 그러니까 이렇게 벌벌벌 떠는 거야. 좌우로 움직이려고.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동작은 없는데 위아래인데 근육의 움직임들은, 관절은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그대로 어깨 관절만 회전해서 좌우로 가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 동작이 위아래로 움직이는 동작이 몸이 눕는 거야. 어, 똑같이 위, 위아래로. 그리고 몸을 일으키는 거죠. 이 방향 그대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팔꿈치, 항상 말 많은 팔꿈치. 어깨 관절은 회전을 해요. 회전을 해. 팔목 관절도 회전을 해요. 엄밀히 따지면 회전은 아니에요. 팔목 안에서 뼈 두 개가 이렇게 꼬였다가 어, 펴졌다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이 팔꿈치. 가장 먼 거리를, 가장 긴 뼈들을 움직일 수 있는 이 관절. 얘는 회전하지 않아요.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 위아래로만 움직이는 거야. 접혔다 펴졌다만. 얘는 경첩관절이야. 우리가 장롱문, 냉장고 문을 열듯이 어, 회전을 하지 않아요. 문, 문을 열듯이, 안방문을 열듯이 접혔다 펴졌다야. 어깨 관절이나 손목 관절처럼 회전을 하지 않아요. 얘, 얘 때문에 더 위아래로 움직여야 돼.
올렸다가 내려 찍는, 수직으로 움직일 수 있고 인간이 가장 자연스러운 원시시대 때부터 갖고 있던 위아, 위에서 아래로 찍는 힘, 동작, 방향. 알려줬잖아요. Up down이라고. 교재 딱 첫 장 피자마자, 피자마자, 피자마자 나오는 거. 어, 좌우가 아니라 up down. 얘기해줬잖아. Up down이라고 활 쓰는 건. Up down. 이 동작이에요. 팔꿈치를 뭐 들어라, 내려라, 뭐 일로 가다가 펴져라, 이쯤에서 펴져라. 어, 위로, 아래로 움직이면 되는 거야. 위아래로. 뭐 여기 팔꿈치 뭐 위치 조절하는 거 있죠. 일로 와서 뭐 내리고. 자, 이게 up이잖아요. 어? 이게 다운이고 up. 팔꿈치 여기 있죠. 그대로 내릴게요. 그대로. 팔꿈치 어디로 가? 어, 옆으로 갔네. 그대로 올릴게요. 그대로. 어, 다시 들어왔네. 여기 있다가 내리는 순간, 어, 옆으로, 옆에 있잖아. 어, 위에 있다가 똑같은 거예요. 내려갔다가 그대로 하면 올라갔다가 수직으로 하면 내려왔다가. 위아래로 생각하면은 어, 개념을 딱 잡아야 돼. 우리가 이거를 좌우로 움직인다, 활쓰기를. 이러면 머릿속에서는 그냥 오류야. 왜? 그 동작이 아닌데. 좌우로 움직이는 동작은 우리 유전자에 없는데 위아래만 있고 회전만 하는 건데, 어깨가. 응. 그냥 이미 얘기해 줬어, 우리한테. 활도깨비가 얘기해 줬어요. 나는 up이다. 나는 다운이다. 어. 좌우가 아닌 거예요. 모든 근육과 관절, 특히 팔꿈치, 인간이 가장 갖고 있는 원시적인, 그러니까 어린 천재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냥 움직이는 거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야. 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어, 옆으로 되니까 그냥 올라가 가 있는 거야, 여기에. 그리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야. 모든 동작을 그냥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그럼 팔꿈치까지 그냥 해결이 돼요. 여기 있다가, 어, 옆으로 빠졌잖아. 오고. 그냥, 그리고 또 더 강력한 파워를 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찍잖아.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연주자들이. 응? 자연스럽게 쓸 때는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어, 들어갔다 나왔다. 팔꿈치가. 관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 생각하지 마, 이제는. 위아래로 움직이면 돼. 어, 위아래. 아, 이거랑, 이거랑 같구나만 생각하면은 머릿속에서 정리가 돼요. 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해결할 거야. 이거랑, 이거랑 다르다. 좌우다. 위아래랑 다르다, 다르다라고 입력이 돼 있, 썼기 때문에 이게 힘이 안 되는 거야. 막. 팔꿈치가 조절이 안 되는 거야. 어, 팔목이 조절이 안 되고 힘이 조절이 안 되고 어디다 무게를 실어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 내린다. 어, 내린다. 올린다. Up down 얘기해줬어요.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이게 up down이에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 개념만 잡으면 다 해결돼요. 어, 다음 영상에서 이거에 대해서 좀 더 개념을 조금 더 세밀히 들어가고 연습 방법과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힘의 방향, 어, 여기까지 가면은 어, 제가 이 유튜브를 하려던 목적 어, 다 이루는 거예요. 다 전공한 학생들, 어, 그냥 냉철하게 어, 그게 감각적으로 되는 사람도 있어. 그냥 어 그냥 움직이니까 이게 이거랑 같은 거야. 어떤 사람들은. 근데 어떤 사람들은 어, 좌우, 수평, 수직이랑 다르다. 왜? 반대 개념이니까. 자, 이런 개념들 조금 더 정립해가면서 영상들 만들어서 앞으로 한 두 편 정도면은 이건 끝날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는 저도 이제 즐겁게 제가 하고 싶은 하고 싶은 말들, 다른 기술들 올려나가고 어, 활쓰기, 팔의 동작 정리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